한 리서치 회사에서 성인을 대상으로 진행한 최신 국내 남자 트로트 가수 인기 랭킹 탑텐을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십 위에는 진해성이 선정되었습니다. 이천십이 년에 데뷔하였으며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인지도를 쌓아온 가수입니다. 트롯 전국체전에서 우승을 하였고 미스터트롯 투에서 미를 차지하며 다시 한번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었습니다. 구 위에는 박서진이 선정되었습니다. 별명이 장구의 신으로 장구를 이용한 퍼포먼스와 함께 노래를 부르는 가수입니다. 삼천포 소년으로 인간극장에도 출연한 적이 있으며 나는 트로트 가수다, 미스터트롯에 출연하면서 많은 인기를 얻었습니다. 팔 위에는 정동원이 선정되었습니다. 전국 노래자랑에서 수상하면서 이름을 알리기 시작하다가 미스터트롯에 출연하여 최종 오 위를 차지하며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경남 하동에는 정동원 길이 생겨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. 칠 위에는 영탁이 선정되었습니다. 트로트 가수로 활동 중 미스터트롯에 출연하여 일약 스타덤에 오른 가수입니다. 찐이야, 막걸리 한 잔 등 특유의 압도적인 리듬감으로 흥겨운 노래들을 많이 보여주었습니다. 육 위에는 손태진이 선정되었습니다. 성악가이자 크로스오버 가수로 팬텀싱어에 출연해 우승한 이력을 가지고 있으며 불타는 트롯맨에서 최종 우승하며 다시 한번 실력을 입증하였습니다. 리얼 예능, 장미꽃필 무렵 등 방송에서 활발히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오 위에는 안성훈이 선정되었습니다. 이천십이 년 트로트 가수로 데뷔하여 미스터트롯 일, 미스터트롯에서 진을 차지하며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부드러우면서도 안정적인 고음으로 노래 실력이 매우 뛰어난 가수입니다. 사 위에는 박지현이 선정되었습니다. 훤칠한 키와 훈훈한 얼굴로 미스터트롯에서 최종 이 위를 차지하며 많은 인기를 얻었으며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광고계에서 수많은 러브콜이 오고 있습니다. 삼 위에는 김호중이 선정되었습니다. 성악가이자 트로트 가수이며 영화 파파로티의 실제 주인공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. 고등학생 때부터 음악 콩쿠르에서 수상하여 스타킹에도 출연해 화제가 되었으며 미스터트롯에 출연해 사 위를 하였습니다. 이 위에는 이찬원이 선정되었습니다. 어릴 때부터 트로트 신동으로 이름을 알렸으며 미스터 트롯에 출연하여 삼 위 미를 차지하였습니다. 강아지상의 귀여운 얼굴과 시원한 창법으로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대망의 일 위에는 임영웅이 선정되었습니다. 미스터 트롯에서 압도적인 득표율로 일 위를 차지한 이력이 있습니다. 트로트 분야 인기 차트 일 위, 지상파 음악 프로그램 일 위, 솔로 가수 최초로 판매 첫 주 음반 판매량 백만 장 달성, 포탈 검색량 일 위 등 모든 분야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국내 남자 트로트 가수 최신 인기 순위 랭킹 탑 텐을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